사물을 피하려고 쪼개지는 텍스트 모션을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Composition 만들어야 되겠죠? New Composition 클릭하시고요. Preset 에이치디티브이 일공팔공 이구구칠 선택하고 OK 하겠습니다. 배경으로 사용할 solid를 생성할게요. Layer 메뉴에서 New Solid 선택하시고요. 컬러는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OK, 오케이에서 solid 하나 생성해 주시고요. 텍스트 쓰도록 할게요. 타이틀 선택하고 Composition 클릭하시고요. 필요한 내용을 타이핑해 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캐릭터 패널에서 원하는 서체와 크기, 색상은 검정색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Align 패널에서 Center, Center 클릭해서 가운데 정렬해 주시고요. Alt Control Home 키 눌러서 중심축도 가운데 두도록 할게요. 텍스트를 조금 상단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쪼개지는 효과를 검색할게요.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CC Split이라고 검색을 해 주시고요. 우리가 사용할 효과는 CC Split 투입니다. CC Split은 양쪽으로 쪼개지는 효과입니다. 적용해 볼까요? 텍스트 layer로 드래그해서 적용하시고요. 포인트 A의 중심축을 클릭하고 composition에서 텍스트의 왼쪽을 클릭해서 포인트를 이동해 주시고요. 포인트 B의 중심축을 클릭하고 composition에서 텍스트의 오른쪽을 클릭해서 포인트를 이동해 주고 Split 수치를 증가시켜 보면 이렇게 양쪽으로 쪼개지는 것이 split입니다. 우리는 한쪽으로만 쪼개지는 것을 사용하기 위해서 CC Split 투를 사용할 것입니다. CC Split 효과 삭제할게요. 효과명 클릭하고 Delete 키로 삭제를 해주고요. 우리가 사용할 CC Split 투 효과를 텍스트 layer로 드래그해서 적용해 주시고요. 포인트 A의 중심축 아이콘 클릭하고 composition에서 텍스트의 왼쪽을 클릭해서 포인트를 이동해 주시고요. 포인트 B의 중심축 아이콘 클릭하고 composition에서 텍스트의 오른쪽을 클릭해서 포인트를 이동하겠습니다. Split 투 효과는 Split 원과 Split 투가 있는데요. Split 원 수치를 증가시켜 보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쪼개지는 것이고요. Split 투 수치를 증가시키면 이렇게 위쪽으로 쪼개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단으로만 쪼개지게 하기 위해서 Split 투는 영으로 주시고요. Split 원의 수치를 육십 정도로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텍스트 layer 클릭하고 포지션 모션 주겠습니다. P 타자에서 포지션 옵션 펼쳐주시고요. 텍스트를 composition의 왼쪽으로 드래그하고 Shift 키를 누른 채로 composition의 왼쪽 바깥으로 이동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포지션 스탑워치 클릭해 주시고요. 이 초로 이동하겠습니다. Time code 클릭하고 이 점 입력 엔터키 쳐주시고요. 포지션의 왼쪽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텍스트를 composition의 오른쪽 안 보이는 위치까지 이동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keyframe 두 개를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 에프 나인 키를 눌러서 이씨, 이씨를 주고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제 indicator를 텍스트가 쪼개진 위치에 놓으시고요. 여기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타임라인 빈 곳 클릭해서 layer 선택 해제해 주시고요. Toolbox에서 Ellipse tool 선택하시고 드래그하고 Shift 키 누른 채로 마저 드래그해서 정원을 그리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Shape Layer 일 번을 클릭하고 Alt Control 키를 누른 채로 홈 키를 눌러서 중심축을 원의 센터로 이동하고요. 원의 위치도 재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홈키 눌러서 indicator를 영 초로 이동하고요. 일 번 layer 클릭하고 S 타자에서 스케일 옵션 펼쳐주시고요. 스케일 수치에 영 입력하고 엔터키 치시고요. 스케일 스탑워치 클릭하고 다섯 프레임 뒤로 이동하겠습니다. Page Down 키 다섯 번 눌러주실게요. 스케일 수치에 백이십 입력하고 엔터키 쳐주시고요. 세 프레임 뒤로 이동할게요. Page Down 키 세 번 누르실게요. 스케일 수치에 구십 입력하고 엔터키 치겠습니다. 다시 세 프레임 뒤로 이동할게요. Page Down 키 세 번 눌러주시고요. 스케일 수치에 백 입력하고 엔터키 치고 최종 재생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